알타리김치 담는 거를 영상을 한 번도 안 남긴 것 같아요. 자, 여기도 내년 슈가가 들어가요. 무 종류에는 슈가가 들어가면 여러분들 당뇨 있는 사람들 이거 뉴슈가로 넣으면은 전혀 해가 없어요. 뉴슈가로 간을 져야지 무 종류라 설탕이 들어가면 이게 무가 물렁해져 버려. 아삭한 맛이 없어져요. 그래서 뉴슈가를 넣은 거니까 전혀 건강에 해롭지 않고 당뇨에 올라가지 않는 그런 감미니까 여러분들이 그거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쪽파가 들어갔고요. 풀이 들어가요. 알타리 이게 4단이에요. 4단. 지금 알타리가 맵지가 않고 마침 맛있을 때예요. 근데 이제 이 알타리가 지나가면은 장마 끝이 이제 새로운 알타리가 나오면은 그 알타리는 무 자체가 매워요. 제가 절일 때 이거를 칼집을 넣었잖아요. 무가 클 때는 이렇게 칼집을 넣어야지 돼요. 간이 안 배, 안 그러면.
뭐 장갑도 안 끼고 한다고? 여러분 손 깨끗해. 나는 손톱 키우는 꼴을 못 봐. 우리 애기들이 있어가지고 잡아 뜯어서도 내가 못 견뎌. 지난번에 어떤 분이 동영상에 댓글을 남겼는데, 아이고 스댕다라에다가 했지. 아, 너희들은 스댕다라에다가 해서 먹어. 뭐 고무다라이였다고 해서 이거 무치는데 고무다라에 저기가 얼마나 들어간다고. 언제부터 너희들이 스댕다라 썼는데, 어? 너희 시골에서 김치들 해갖고 오고 그러면은 다, 어? 스댕다 저기 뭐야, 너희들 고무다라에다가 해갖고 시골에서 김치 담아갖고 오잖아. 너희 시어머니한테도 스댕다라에다 하세요 어머니 그럴래? 해준 거 그냥 갖다 퍼먹으면서 뭐 스댕다래가 어쩌고 고무다래가 어쩌고 지랄들이요. 고무다라이도 이게 급수가 있는 거야. 어? 농약 치는 농약 그 통은 그야말로 폐쇄 저기지만은 이런 고무다라이는 이것도 등급이 있어. 등급. 고무다라이라고 무조건 안 좋은 줄 알아? 너희들 날마다 김치 담고 그 스댕다라에다가 김치 담아봐. 나는 때려죽여도 그렇게는 못하겠어. 장사를 안 하면 안 했지.